이번에는 동일ENC라는 부스에 제가 좀 왔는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포터투 베이스, 그 다음에 르노마스터 베이스로 캠핑카를 만들으셨네요. 예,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뒤쪽이 어차피 캐비닛 타입으로 도어가 개방이 되는 형태인데요. 아, 보면 원목으로 이게 지금 거의 편백나무나 자작나무 소재로 내부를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굉장히 아늑, 그 포근한 향기, 분위기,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데, 아, 가장 아무래도 뒤쪽 후문 쪽이, 이쪽 후방 쪽이 거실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특히 이제 여기도 방충망을 이렇게 두어가지고요. 이렇게 여름철에 뭐 유해 해충 들어오는 것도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침대 변형을 시켜서 두 사람 정도 이렇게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원목 베이스라서 이런 게 좋으실 분도 있고, 뭐 또 좀, 야, 좀 올드한 거 아니냐 이렇게 느끼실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저 앞쪽으로는 주방이에요. 마주보게끔 저렇게 설계를 해 놓으셨네요. 이제 공간이, 마스터가 공간이 좁기 때문에 그런 이제 원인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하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는 아, 싱크 볼, 사각 싱크 볼하고 이제 수전 돼 있고요. 앞쪽으로는 아, portable 그 가스 전자레인지가 이제, 아, 저기 가스레인지나 뭐 portable 인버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서 볼게요. 자, 앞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특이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다 해체를 하고 요렇게 그 하탈 제품 같은데, 하탈 제품사의 그 일반적인 캠핑카 문을, 문을 장착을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요건 조금 차별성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앞쪽으로는 이제 보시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로 고정형 변기하고 수전, 세면대 이렇게 제공되고 있고요. 아, 또 이건 또 이제 특별히 중문을 이렇게 그대로 이제 두고 있어서, 어, 일렬과 통로를, 어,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종합 컨트롤 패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티비도 앞쪽에 장착을 한 그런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르노마스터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어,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부가세 포함해 가지고 판매 가격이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포터투 베이스로 만들어진 이제 그 캠핑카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나, 나, 내부는 이렇게 아, 편백나무 같아요. 편백나무 같아서, 아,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구조는 거의 동일하게 르노마스터하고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중문 뒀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내부로 조금 좁지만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 가서 볼게요. 뒤쪽도 이제 캐비닛 타입으로 열려 있는 형태라서 뒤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U자형 테이블이 이제 메인 편의 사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양이 좋습니다, 사실. 막 이 좁은 공간 안에 이것저것 다 덕지덕지 붙여놓으면 동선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많이 본 결과적으로 보면 이렇게 단순한 형태지만 여기 사용 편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개방감도 높고요.
마찬가지로 그 위쪽에는 이렇게 방충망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여름철에 해충으로부터 유입도 막아줄 수 있고, 밑으로는 아마 이게 수납 공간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딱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게 포터투 기반의 이제 캠핑카이고요. 판매 가격은 어, 지금 부가세 포함해서요 사천팔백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디테일한 편의 그 설비랄지 전기 사양은 나중에 한번 저희가 다시 소개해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 쪽에 보면 이렇게 별도의 또 이렇게 간단한 수납장을 줘가지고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수납 공간을 또 이렇게 확, 이 마련한 것도 독특한 아이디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